적을 처치했습니다.
4death 잭스의 힘이다. 어어어어? 어어어어? 병 걸렸노 에반스? 근데 이게 에코 정글이라서 한번 확인해보고. 오케이, 풀 뺐고 나이스. 내려와요 그라가스. 나 와드 없네.
퍼스트 블러드.
안 괜찮네요. 아, 미니언 때리면 안 돼, 때리면 안 돼. 아, 미니언 때리면 안 되는데 이거. 미니언 때리면 안 되는데. 아, 제기랄. 미니언을 때리면 안 되는데 이거.
적에게
아이씨. 한 번 더 오나? 인기가 많네요. 그라가스 상대로 주도권 한 번 나가면 되게 힘들어지는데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좀 너무하는데 이거? <laughs> 이건 좀 너무하는데? <laughs> 갱 3번? 에코가 지금 기분이 많이 좀 상했나봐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카정 들어온 것 보고. 아니 신짜오도 안 하는데 네가 와? 하면서 많이 화가 났나봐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!
엄마가 보고플 때.
뭐 물어? 대포. 아, 대포! 잡지도 못할 거. 대포라도 먹어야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4death 잭스의 힘이다. 그라가스, 이거, 가는데 그라가스는 에코랑? 에코랑 그라가스 가는데? 이거 갈 거야? 이거 안 좋아요. 그라가스랑 잭스 같이 하면. 아니, 그러니까 잭스랑 그라가스, 잭스랑 신짜오는 그라가스 상대로 많이 힘들어합니다. 많이. 그치, 쓰고 이게 빠져라. 먹어. 먹었어. 없나요, 이쪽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레드. 나 강인함 쩔어. 그렇지! 내꺼! 아, 까비. 왜냐면 내 말라인이라서 내가 죽여야 되거든? <laughs> 치킨 돼, 치킨 돼, 치킨 텔포, 치킨 텔포. 물고.
학생 중입니다.
오우, 딜 봐. 아이고, 루시안 죽으면 안 되는데, 다 죽어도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이씨. 어? 어! 어! 자꾸 에반스 병 걸렸네, 계속? 아니, 미니언들과 굉장히 안 친하게 지내네요. 내가 아주. 같이 죽어, 잘못하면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후. 잭스가 뒤를 보고. 아프다잉. 가라, 백스! 나이스. 아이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마무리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씨. 왜 그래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갱 올 땐 좋았지. 안 깨주나, 이거? 안 깨주나? 안 깨주나?
제압되었습니다.
아!
제압되었습니다.
곧 재생성됩니다.
됐고 수고. 오늘도 버스탄 에반스입니다. 정말 한심하네요. 내가 봐도. 아이 뭐 카운터를 만나서 망했습니다. 갱 많이 당해서 망했습니다. 이런 건 변명이 안 돼요. 전혀. 잭스 10명 중에서 1pick으로 뽑아놓고 카운터 맞았다. 변명거리 안 되고 갱당해서 망했다. 그건 못한 거예요 그냥.
병신 새끼. 말도 안 된다고!